자, 오늘은 스쿼트 200개를 같이 해볼 겁니다. 50개씩 나눠서 해볼게요. 자, 스쿼트 50개씩 4세트 하고 세트 중간에는 15초 쉴게요.
바로 들어갈게요.
네, 준비! 준비되셨죠?
Yes.
어깨 넓이만큼 벌리고, 자, 어깨 너무 말리지 않게 하고 시작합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넷,
자, 여러분 보고만 계신 거 아니죠?
여섯,
따라하고 계신 거죠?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30개, 30개.
20개, 20개.
20개예요?
둘.
왜 20개야?
이과 아니에요, 이과.
넷,
내 마음은 벌써 30개.
다섯, 여섯, 일곱,
자극 온다.
여덟,
그림 오셨다.
아홉, 30,
30. 내 나이 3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오,
자극 와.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50.
50.
아. 여기 좀 경쾌한 클래식 음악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네. 아, 음량 좀만 키워주세요.
5초?
네, 좋아요.
3,
갈게요.
1, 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다들 말이 없어졌어.
둘.
힘든 거야. 셋,
저희랑 같이 대화하면서 해요.
넷,
아직 할만하시죠?
다섯,
네, 저도 할만합니다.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둘,
약간 get ready with me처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좋아요.
일곱,
여덟, 아홉,
서른, 오케이.
서른.
하나,
둘. 자, 이 운동은 저희가 잘한다고 해서 하는 게 아닙니다.
셋, 넷,
저희도 부족하기 때문에 이 운동을 하는 거예요.
다섯, 여섯,
저희도 같이 건강해지려고 스쿼트를 하는 겁니다.
일곱, 여덟,
아홉. 자, 이제 90개.
40,
하나, 둘. 제가 이거 연습한다고 한 100개 정도 미리 했거든요.
넷,
그래서 좀 힘들긴 한데
다섯,
다들 2개 3개 할 때 저는 100개 정도 했어요, 미리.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100개.
오케이. 네, 100개만 더 하면 돼요.
자, 노래 꺼주세요.
반 왔어요, 반. 노래 꺼달라고요? 알았습니다.
아, 다른 노래로 틀어주세요.
네, 바꿔드릴게요.
100개 남았어요, 100개.
이 노래 좋아요. 네.
아, 이 노래로 갈게요.
네.
자, 여러분. 100개.
조금만 더 주면 안 돼요?
그럴까요?
네.
자,
숨 고르고.
조금만. 좀 다리 좀 털어줄게요.
정원님 앞으로 좀만 더.
다리 좀 털어줄게요.
더 앞으로.
다리 좀 털어주고. 자,
다리 힘 풀렸습니다.
자, 10초. 10, 9, 8, 7, 6, 5, 4, 3, 2, 1. 자, ready.
Go!
하나, 둘,
빨라진 것 같아요.
넷,
다섯,
여섯,
할만하시죠?
일곱,
우리 지금 스태프들도 같이 따라하고 있습니다.
여덟,
지금 다 같이 하는 거예요.
아홉, 열,
이거 보는 영상 아닙니다.
하나,
따라하셔야 돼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20,
열,
여러분, 스쿼트 할 때 자세 얘기 많이 하잖아요.
둘, 셋,
뭐 버딩크다, 무릎이 나가면 안 된다, 다 잊으시고 50개라든 100개라든 150개라든 저희랑 200개를 하든 숫자 채우는 걸 오늘의 목표로 같이 가볼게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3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
일곱, 여덟, 아홉, 자, 40.
오케이, 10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50, 150.
자, 이게 하다 보면 어느 순간 아무 생각이 없어지거든요. 그때 아, 내 자세가 잘 되고 있는지 한번 체크해 줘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이 challenge는 개수를 일단 맞추는 건데, 그래도 한 번쯤은 내가 어떤 자세를 하고 있지? 하는 걸 체크해 봐야 되니까 웬만하면 집에서 거울이나 아니면 유리 앞에서 해서 자신의 모습을 살짝씩 보면서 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세트니까 조금만 파이팅 할게요. 지금 75%나 했어요, 벌써. 대단하세요. 근데 분명히 댓글에서 봤는데 이 중에서 몇몇은 침대에 누워서 지금 맛있는 거 먹으면서 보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지금 바로 나와서 같이 하세요.
자, 준비 시작!
오케이. 하나, 둘,
둘,
셋, 넷, 다섯, 좋아요. 여섯. 자, 스쿼트 하루에 200개 하면 충분히 다리 운동을 하는 편에 속하죠.
일곱, 여덟, 아홉, 열,
만약에 이거를 일주일에 3번 이상 했다. 그러면 운동을 안 하는 것보다
둘, 셋,
잘은 우리가 실험적으로 측정 안 해봤지만 분명히 수명도 연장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여섯, 일곱,
수명까지?
네, 확신합니다.
아.
확신.
아홉, 자, 20,
둘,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잘하고 있습니다.
30.
자, 20개 남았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좋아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40, 10개.
자, 마지막.
하나,
둘, 셋. 그렇죠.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야, 3개 남았다. 여덟, 2개.
아홉. 자, last. Up.
자, 여기서 멈춰서 10개만 더 할게요.
오케이.
자, 여기서 10개만 더 할게요. 210개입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좋아요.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멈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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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 자, 10개 더 받고 홀딩 10초 시작.
오케이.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여러분 어때요? 200개 한다고 했는데 마지막 10개도 더 할 수 있고 마지막에 홀드까지도 할 수 있죠. 우리가 혼자서 하면 사실 우리가 우리의 한계를 규정짓는 게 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같이 해서 여러분들의 한계를 계속 뛰어넘으면서 이렇게
한 개씩 한 개씩 한계를 뛰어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자기의 한계를 조금씩 넘어서는 그런 운동을 해보시라고 저희가 마지막에 조금 더 했습니다. 자, 다음에는 저희가 또 다른 challenge로 찾아올게요. 오늘 수고하셨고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
안녕.
<laughs>